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스터리입니다. 오늘은 또 오랜만에 존똑 영상으로 찾아왔는데 엄청 따끈따끈하고 핫한 신상의 존똑을 찾아왔습니다. 짠! 바로 헤라 센슈얼 파우더 매트인데요. 센슈얼 파우더 매트가 원래 팜파스 때문에 엄청 인기가 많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가을 컬러들, 그리고 저와 같은 여름 쿨 톤 분들이라면 진짜 좋아할 만한 히얼미 컬러까지 전색상 발색과 함께 로드샵 존똑 컬러들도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러 번 촬영을 해봤는데 저도 약간 헷갈릴 때가 있더라고요. 우선은 헤라 센슈얼 파우더 매트 새로운 컬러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라 센슈얼 파우더 매트는 팜파스와 히얼미 이 두 가지 컬러 외에 다섯 가지 컬러가 새롭게 출시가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에프더블유 신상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좀 뜨뜻한 느낌이 들어요. 굉장히 분위기 있고 무드 있는 그런 이미지로 연출할 수 있겠더라고요. 다른 좀 파우더리하고 매트하고 blurry한 틴트들보다는 수분감이 느껴지고 가벼운 질감이 느껴져요. 그리고 픽스가 되고 나면 파우더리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묻어남이 아주 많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완전히 묻어남이 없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묻어남이 많이 신경 쓰인다 하신다면은 휴지로 한번 입술에 음파해주신 다음에 한 번 더 덧발라주시면 블러 틴트 치고도 좀 지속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니까 이 부분 참고해주시면 좋겠고요. 가벼운 질감인 대신 처음에 발랐을 때는 발색이 좀 여리여리하게 되는 부분이 있는데 대신 스머징이 잘 된다는 점, 여러 번 쌓아서 올렸을 때 발색이 뚜렷해지면서 뭉침없이 발린다는 점이 헤라 센슈얼 파우더 매트의 큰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존 컬러였던 팜파스, 히얼미와 함께 새롭게 출시된 헤라 센슈얼 파우더 매트 다섯 가지 새로운 컬러, 총 일곱 가지 컬러 소개해드릴게요. 헤라 센슈얼 파우더 매트 팜파스, 빈티지한 무드가 베이스가 된 말린 코랄 느낌이에요. 가을 하면 연상되는 컬러가 저는 팜파스라고 생각이 들어요. 헤라 센슈얼 파우더 매트 트렌치코트, 팜파스에서 조금 더 짙은 브라운 느낌이 더해진 컬러인데요. 따뜻한 레드 컬러와 브라운 컬러가 더해진 느낌이에요. 그래서 좀 더 그윽한 무드로 연출이 가능합니다. 헤라 센슈얼 파우더 매트 로지스웨이드, grayish한 브라운 느낌이 드는데 안색이 칙칙해 보이는 느낌이 전혀 느껴지지가 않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헤라이기 때문에 가능한 컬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헤라 센슈얼 파우더 매트 서울데이즈, 이번 헤라 센슈얼 파우더 매트 중에서 그나마 좀 밝은 브라이트한 느낌인데요. 전체적으로 좀 pinkish한 느낌인데 살짝 코랄 느낌이 더해져서 웜 톤 피부가 사용해도 무리 없는 컬러예요. 헤라 센슈얼 파우더 매트 히얼미, 헤라 센슈얼 파우더 매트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컬러인데요. 엠엘비비 핑크톤의 빈티지한 감성이 더해져서 뮤트 뮤트한 가을 핑크로 추천드리고 싶은 컬러가 히얼미예요. 헤라 센슈얼 파우더 매트 클로저, 따뜻한 가을 레드 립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옅게 발랐을 때는 적당히 혈색을 올려주는 레드 컬러라고 느껴졌다가 full lip으로 바르면 온기가 느껴지는 레드 컬러여서 골드 액세서리랑 매치했을 때 너무 잘 어울리는 립이더라고요. 헤라 센슈얼 파우더 매트 데자뷰. 짙은 버건디 베이스에 약간의 퍼플 느낌이 더해진 컬러였어요. 이 컬러는 가을보다는 조금 더 차가운 겨울에 더 생각나는 컬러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헤라 센슈얼 파우더 매트 일곱 가지 전색상을 모두 소개를 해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실 존똑 로드샵 틴트 일곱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준비한 존똑 틴트들도 velvety한 blurry한 틴트들로 모아봤는데요. 한 가지씩 소개해드릴게요. 헤라 팜파스 저렴이로는 페리페라 잉크마트 블러 틴트 팔 호 간증 폭발 컬러를 골라봤어요. 팜파스에 비해서는 조금 더 웜한 핑크 느낌이 더해지고 바르는 순간부터 매트하고 파우더리하게 발리는 틴트예요. 헤라 트렌치코트 존똑으로는 어퓨 과즙팡 무스 틴트 땡큐쏘 리치 컬러를 가지고 왔는데요. 트렌치코트 컬러보다는 조금 더 딥한 브라운 느낌이 느껴지는데 입술 위에 올렸을 때는 싱크로율은 구십오 퍼센트 정도 닮지 않았나 싶은 컬러였어요. 헤라 로지스웨이드 존똑 저렴이로는 토니모리 립마켓 벨벳 스머징 틴트 할만한 로즈 컬러를 가지고 왔는데요. 로지스웨이드 특유의 탁한 느낌이 되게 비슷했어요. 손에서 발랐을 때는 로지스웨이드 컬러가 조금 더 grayish한 느낌이 더해졌는데 입술 위에서 발랐을 때는 큰 차이는 못 느꼈어요. 헤라 서울데이즈 존똑 저렴이로 이니스프리 비비드 코튼 잉크 십팔 호 브릭 피치 코랄 컬러를 가지고 왔는데요. 브릭 피치 코랄이 조금 더 브라이트한 코랄 느낌으로 발색이 되더라고요. 좀 더 형광기가 가미된 코랄 컬러로 발색이 되더라고요. 두 컬러 모두 좀 코랄 느낌이 더해져서 그런지 비슷비슷한 컬러 무드가 느껴졌어요. 헤라 히얼미 존똑 저렴이로는 웨이크메이크 휘핑톡 틴트 로즈 휘프 컬러를 가지고 왔는데요. 존똑 of 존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비슷하죠? 특히 입술 위에서 발랐을 때 더 비슷한 느낌이 들어서 이건 진짜 구십구 퍼센트의 싱크로율을 자부할 수 있는 컬러였습니다. 휘핑톡 틴트가 텍스처가 조금 더 velvety한 느낌이 느껴졌어요. 헤라 클로저 존똑 저렴이로는 어뮤즈 뉴트로 매트 마드모아젤 컬러를 가지고 왔는데요. 어뮤즈 마드모아젤이 좀 더 쿨한 체리 레드 느낌으로 발색이 되는데 입술 위에 올렸을 때는 크게 차이가 느껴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어뮤즈 틴트가 발색이 좀 더 강하고 더 매트한 질감이었어요. 헤라 데자뷰 존똑 저렴이로는 클리오 매드 벨벳 틴트 레드빈 파이 컬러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 두 조합도 굉장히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탁한 버건디 베이스에 살짝 퍼플 느낌이 더해진 컬러를 클리오가 굉장히 잘 구현을 해줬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존똑 저렴이 중에서 클리오 매드 벨벳 틴트가 헤라 센슈얼 파우더 매트와 굉장히 흡사한 텍스처였어요. 네, 이렇게 해서 헤라 센슈얼 파우더 매트 일곱 가지 전색상과 함께 굉장히 비슷한 존똑 저렴이들 일곱 가지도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여러 번 제가 존똑 제품들과 헤라 제품들을 발색을 해봤는데 이 컬러만큼은 진짜 헤라가 독보적이다라고 느꼈던 게 로지 스웨이드 컬러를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로지 스웨이드 컬러는 흡사 외사 명품 뷰티 브랜드에서 나올 법한 컬러라는 생각이 들어서 진짜 독보적인 느낌? 그렇지 않아도 이 로지 스웨이드 컬러가 이번에 메인 컬러라고 하더라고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독보적이다라는 말밖에 떠오르지가 않거든요. 헤라 센슈얼 파우더 매트 컬러 라인업이 굉장히 다양하지만 그 중에서 딱 하나만 골라야 된다면 저는 로지 스웨이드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미스테리한 하루 되세요. 안녕.